일단은 이거 탱커 인장 용맹한 강타가 효과 같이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미드를 가가지고 일단 버티는 식으로 로밍을 가다가 어탑 위주로 가다가 일단은 어 가다가 그냥 상황을 보고 딜템을 가든지 말든지 어 할게요. 상대 잠 물딜 위주여가지고 그냥 물방 템만 갈게요. 그러니까 이게 은근히 패시브가 좀 쓸모 없는데 이렇게 느껴지긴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 상당히 괜찮은 패시브였던 거지. 물들 마들은 어느 정도 외우셔 가지고. 암살자들은 웬만하면 물들이라 보시면 돼요. 셀레나나 고센 빼고. <목소리> 어차피 안 따이면서 하면 되거든. 근데 민씨는 원래 미드 가기 좋은 챔은 아니에요. 갈 사람이 없어서 제가 간 거고. 아, 왜 이거 내가 경험치를 바로 그 동선 탈게요, 같이. <laughs> 아무튼 먹었으니까 이 정도에 그냥 해줘야지. 오, 이게 뭔 일이야? 프랭크 땡겼나 보네. 어차피 서포터 형 재미니까, 음, 제가 막 정글을 챙기기 보다는 팀파이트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해줄게요. 정글을 좀 뺏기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바하네 이게 뭔데 <laughs> 원래 제가 그 뭐냐 산템을 돈 얻는 그 어시 신발 있죠 그걸 많이 가는데 상대 조합이 거의 오래이드니까 이번 판에 그냥 전사의 신발 바로 올릴게요 <laughs> 라인 클리어 조금 하다가 알아, 알 아, 저거 저거 나만 본다고. 그 근데 믿음 인신는 클리 어가 너무 안 된다. 일단 루목잘크고있 고, 이게 무슨 이득 이지 좋 구요. 탑 위주로 좀 풀게요. 흥하고 있는 라인 더 흥하게 하는 게 게임을 이기는데 더 편해요. 물방. 탱으로 미드를 가니까 좀 마음이 편하긴 하다. 상대가 아무리 나를 봐도 난안 녹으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두번째 스킬 풀타임 맞춰가면서 이 전사인.. 아 탱커인장 그 패시브 터뜨려주는거.. 터뜨려주는게 중요합니다 a <목소리> <목소리> 민시궁 위치도 좋아가지고 펜이 들어오기도 어렵죠? 이런 개이득 <laughs> 좋아 좋아 아 탱커로 그냥 미드를 가니까 이게 편하네 얘네들이 어? 나만 이렇게 죽치고 이렇게 노려도 안돼 민시 그랩이 가까운건 또 판정이 안좋은데 먼게 좀 판정이 좋다는 느낌? 탐식감을흡해야 돼요 근데 흡혈량이 좀적어가지고 극딜가는거 아니면 그 상대가 보면 지금 공속탱 갈 애들은 없잖아. 이럴 때는 이 얼음 이건 필요 없어요. 이럴 때는 그냥 이거 철갑 <목소리> <목소리> 저거는 공속이 있는 애들이나 음, 상대한테 좋은 거고 원딜. 마인스 <목소리> 화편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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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n e n 별로 탑이... 봐주고 싶지가 않았다. 탑 봐주는 것도 괜찮을 았것 같은데. <laughs> None can p e n e t r a 어차피 상대 오래이니까이판 루노기 물상 찍기 쉬운 판이거든. 마들러가? 루노기 지켜주는 그림으로 한판을 하는 쉬울 것같 a 아근이 딜러가 없는데? 어, 짜일그래도 y o 오뭐야 뭐야 뭐뭐시 뭐야. 뭐, i 이 a 은 e 마 e 그고 음. 그 a i t o r s Oh, b u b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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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천배의 만화 부족도 해결되고 이렇게 잘 크면 천배 같은 거좀 공격적인 방템 안 되나? 아 전멸군까지 썼는데 한번 끌었다면 마비까지 천천히 하자. 근데 이거 민시 약간 겸처럼 좋아질 수 있는 조합이어서 순간 났습니다. 이거지요거지요거지 Take 요거지. 요거지요것이 민시지 이래서 오피지 뭐야 저거 면 버리네 면 이거지 이래서 민씨가 사기급이지 이 한타 지배력 탱킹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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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미쳤고 이쪽에서 트레이더스 r e q u e s t t o b a c k u p h h e y e e a h Oh, e a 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o a h y e y e a Oh, y e Oh, yeah, yeah. Oh, y e e a a h o a h y 어차피 루 녹이 있. 어서 노딜 은또아니었 죠. 어차피 진짜 그거 멋있 어. 이거 아.. 나 한테 또 비어.

음악 을물 갔다. 음, 그냥 조합 을 이렇게 가져 가자. 이 거를 간 다음 에 그냥 천상 을가 가지고 팽템을 탱... 조금 두르 는 느낌. 음... our i n t u r r e t is under attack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witness it's my h a l l m a r k i stand by ground 뭔가 내게 내가 딜러의 입장에 조금 서 가지고 플레이를 하게 된다 맞다 뀨님 이 게임은 본기지를 파괴하는 게임인데 타워 안밀고 저러고있으면 게임이 니다 알죠 음, 알지 밀고싶죠 너무나 아니 너무 밀고싶지 나도 그게 너무 힘들지 우리 투그랩이네 그러고보니까 좋아. 2버 존버, 존버 캐리랑 르녹이면 존버가. 라인을보무 <laughs> 존버 갈때가 많아 칼날 빠르게 칼날 가고싶다

아뭘더해 yeah, yeah. oh, 줘야 oh, 이기냐? o k a 칼라러 왔어. 뭘더해 줘야 이이 아. <laughs> 아하하하, <laughs> 다 밀렸어. 어떡 하지 이거? 잠깐만. 뭐가지 템? 아 이거 민실 하지 말걸 그랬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말릴 줄 몰랐다. 이거 진짜 천상 천상 각이야. 이 정도 킬어시면 천상 되게 좋을 것 같아. 지금 어차피 안 죽거든? 아 제가 이거 지금, 상대가 마딜이 없어가지고 이정도 물방 몇이지어 물방 이.. 몇이지? 어, 어 280정도면 안금지그지천상가지지고 체력 탱 높이면서 좋아! 야 이겨보자! 이겨보자와 w 뭐, o r r 아, 알기야, 알지 그, 러고 이, 다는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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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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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단 저는 순, 지금 성장 되게 잘 됐거든요. 패시브랑 희로시로 로이 g r e a t 어각이하다 Request <laughs> backup. None can penetrate my golden Take another step and you'll regret it. Monster! Our base is under attack! 아 이걸 못 먹었어 아루노이 좀만 더 터졌으면 안됐을까? 아닌가? 오케이 펜닉가스 일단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저거까지 먹었으면 확실히 이기는건데 아 천상 피차는거 봐 2킬 0대 1 8로시의 힘이다 내 판단이 좀 안좋았나? i 뭐, i t i a t e retreat! Loyalty 안돼안돼 e g r e a t e s 안 돼. o w what did y 와, u get? Wow! What 이0 28 <laughs> 미친다. <웃음> 어, 재밌어. 이 맛에 민시하지. 어, 막 템은 들템을 가도 될것 같긴 한데, 뭘로 <laughs> 할까들템탱탱 그냥 아예 갔다. 모르겠다. 뭐이 정도 되면 아무 생각도 없어. 용벽 둘다 갔네. 뭐가지? 악마 날개는 그거 안가도안 안 녹을 텐데 그거 가도 안 녹을 텐데 괜찮은 괜찮은 선택 같긴 해요 어, 어차피 뭐안 녹긴 한데 괜찮은 것 같긴 해 이거 이거 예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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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야야 야, 야, 이거 이겨, 이겨 보자. 이겨봐. 어 이겨보자. 진짜 이겨보자. 아 이거 갓시타를 안 녹아. 오야야야야야야. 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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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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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야수 갑옷은 좀 별로 것 같아요. 마딜이 없어서 그의 근데 지금 캐리랑 루노기 좀 커가지고. 프랭코가 가주니까 미드 어시 맞을게요 캐리 살려보자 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데? 힘내서. 어디를 보고 쓰냐 음... 아 그만 때려. 뭐야 이거 미연. 어차피 뭐영 죽긴 하는데. 아 라인이 너무 밀려 있다 우리. 다음 영주를 하, 무조건 먹어야 돼 우리가. 탑 버프까지 가긴 힘들어요 궁 쓸까 그랬나? <놀람> 탑 버프 보다가 너무 힘들어지고 한 명만 자르면 우리가 영주 먹고 끝냈는데 나 타워를 밀시 있는 상황이면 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못민다니까상황이 니가 사 하게 하시 사원이. 없어, 사원 없어. 아사원 뭐야 아궁 약간 니가 됐는데니이게안넘어이아이니니니야궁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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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뻔했어. 아니야, 근데 마지막 교환타는 근데 우리가 조금 위에 했던 게 어차피 피를 빼고 시작해서 아, 전멸공식. 제가 알았습니까 저렇게 써질지 네, 여러분들 너무 저한테요. 어? 어, 많은 걸 바라지 말아주세요 진짜로 저도 힘들어요. 어. 아니 저렇게 될줄 누가 알았어 어? 궁이 저렇게 써질줄 알았어? <laughs> 넘어질 줄 알았지 당연히? 나이스! 이겼어 안돼! 야, 이겼어이겼어이겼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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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 <laughs> 감동이 배가 이다어이 야, 나 이거 써! 이이겼어이겼어 이거 어 와! 와! 이거 이어 미쳤다. 이걸 이겼어. 이걸 미쳤다. 2킬 0데 2 6걸시 야, 이건 진짜 민시 타르의 정석. 뭐 이상 미시타르 할 수는 없었다. 거기다가 존버의 힘. 가시 타르. 어, 얘에서 민시 타르가 가시다. 마지막에 궁으로 팍치게. 뿅. 내가 진짜 최근 6개월간 한판 중에 가장 가장 잘했고 어 탱커로 가장 미친 판이다. 와 이케이 형와 이거 진짜 딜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활약이 어 탱킹으로. 아 너무 좋았다 진짜로. 아 열에서 민시타르가 티어져 이래서 민스타를 하지.